환영합니다. 호랑이띠 선생님들. 이번 시간에는 1950년생 호랑이띠 선생님들께서 2025년 2월 무인월에 만나면 도움이 되는 귀인 띠 3가지와 멀리해야 하는 띠 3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귀인은 우리 삶에 특별한 도움을 주는 귀한 인연입니다. 귀인을 꼭 만나셔서 좋은 인연 이어나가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을사년 소원 하나씩 댓글 남겨주십시오. 신년맞이 기도 올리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950년생 경인생 호랑이띠는 2025년 을사년 무인월의 대인관계와 귀인운에서 큰 기회를 맞이할 수 있는 시기를 경험하게 됩니다. 경인일주는 강한 의지와 추진력을 가지고 있으며 대인관계에서 신뢰를 쉽게 얻고 리더십을 발휘하는 성향이 강합니다. 을사년과 무인월은 경인생 호랑이띠가 가진 장점을 더욱 강화하며 주변의 도움과 협력을 통해 새로운 기회를 열어가는 데 유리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경금의 단단함과 무인월의 인목은 호랑이띠의 강렬한 에너지를 긍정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며 이번 달은 대인관계와 협력을 통해 목표를 실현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지금부터 2025년 을사년 무인월에 만나면 도움이 되는 띠 3가지를 명리학적 근거와 함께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용띠는 호랑이띠에게 매우 중요한 귀인이 될 수 있습니다. 명리학적으로 용띠는 호랑이띠와 삼합 관계를 이루며 서로의 에너지를 상승시키는 조화를 형성합니다. 용띠는 강력한 리더십과 현실적인 판단력을 가지고 있어 호랑이띠의 열정과 추진력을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을사년과 무인월의 기운은 용띠의 조언과 협력을 통해 호랑이띠가 자신이 세운 목표를 구체적으로 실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용띠와의 관계는 단순한 협력을 넘어 실질적인 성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로 말띠는 호랑이띠와 좋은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는 띠입니다. 말띠와 호랑이띠는 서로의 열정과 추진력을 북돋아주는 관계를 형성하며 명리학적으로 조화를 이루는 성향이 강합니다. 말띠는 활발하고 외향적인 성격으로 호랑이띠가 가진 에너지를 더욱 활발하게 만들며 대인관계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을사년과 무인월의 강렬한 화의 기운은 말띠와 호랑이띠가 협력하여 강력한 추진력을 발휘하고 함께하는 프로젝트나 목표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가능성을 높입니다. 세 번째로 개띠는 호랑이띠에게 안정적이고 현실적인 도움을 제공할 수 있는 귀인입니다. 개띠는 의리와 책임감이 강한 성격으로 호랑이띠가 가진 강렬한 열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개띠와의 관계는 특히 실질적인 문제 해결에서 빛을 발하며 을사년 무인월의 기운 속에서 개띠는 호랑이띠의 약점을 보완하고 구체적인 조언과 도움을 제공하는 든든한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개띠와의 협력은 목표 달성 과정에서 균형을 유지하며 현실적인 성과를 이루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반면 주의해야 할 띠도 있습니다. 경인생 호랑이띠는 강한 추진력을 가지고 있지만 특정한 띠와의 관계에서는 갈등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러한 관계를 신중히 다루지 않으면 불필요한 마찰로 인해 중요한 기회를 놓칠 수 있으므로 다음과 같은 띠들과의 관계에서는 특히 조심스러운 태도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로 주의해야 할 띠는 뱀띠입니다. 명리학적으로 호랑이띠와 뱀띠는 상충 관계를 이루며 사고방식과 성격에서 큰 차이를 보입니다. 호랑이띠는 직선적이고 열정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는 반면 뱀띠는 신중하고 전략적인 사고를 중시합니다. 이러한 차이는 을사년과 무인월의 강렬한 화의 기운에 의해 더 부각되며 두 띠 간의 갈등 가능성을 높입니다. 특히 호랑이띠가 지나치게 직설적이거나 추진력을 앞세우면 뱀띠는 이를 불편하게 받아들여 관계가 악화될 수 있으니 뱀띠와의 대화에서는 유연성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주의해야 할 띠는 닭띠입니다. 닭띠는 분석적이고 꼼꼼한 성격을 지니고 있지만 호랑이띠와는 에너지의 흐름이 조화를 이루지 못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닭띠는 안정적이고 체계적인 접근을 선호하며 호랑이띠의 강렬하고 직선적인 성향과 부딪힐 수 있습니다. 을사년 무인월의 기운 속에서 닭띠는 지나치게 보수적이거나 방어적인 태도를 취할 수 있으며 호랑이띠가 이를 답답하게 느껴 갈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관계에서는 호랑이띠가 닭띠의 성향을 존중하며 조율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 주의해야 할 띠는 쥐띠입니다. 쥐띠는 계획적이고 신중한 성향을 가지고 있지만 호랑이띠의 직선적이고 대담한 접근 방식과 충돌할 가능성이 큽니다. 을사년과 무인월의 기운은 쥐띠의 신중함과 호랑이띠의 강렬함을 더욱 부각시켜 서로의 차이가 극명하게 드러날 수 있습니다. 쥐띠와의 관계에서는 호랑이띠가 지나치게 독단적으로 행동하지 않고 상대방의 의견을 수용하려는 태도를 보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1950년생 경인생 호랑이띠는 2025년 을사년 무인월에 대인관계에서 큰 성과를 이룰 가능성이 높습니다. 용띠, 말띠, 개띠와의 관계를 적극적으로 강화하고 이들로부터 조언과 도움을 받는다면 새로운 기회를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반면 뱀띠, 닭띠, 쥐띠와의 관계에서는 갈등을 예방하기 위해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고 상대의 입장을 이해하며 융통성을 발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지침을 잘 따른다면 이 시기는 호랑이띠가 자신의 잠재력을 발휘하고 목표를 실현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귀인운은 삶의 중요한 순간에 특별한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과 맺는 인연을 뜻합니다. 귀인은 당신에게 통찰력을 제공하고 어려움을 해결할 기회를 열어주는 존재로 이들과의 만남은 인생에 큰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도움을 효과적으로 활용하려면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고 어떤 행동을 실천해야 하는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선 귀인을 알아보는 태도를 갖추는 것이 필요합니다. 열린 마음과 겸손한 자세는 귀인을 인식하고 그들의 조언을 받아들이는 데 꼭 필요합니다. 귀인은 예상치 못한 순간에 나타날 수 있으며 직장 상사, 친구 혹은 우연히 만난 낯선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상대방의 말과 행동을 편견 없이 경청하고 주의 깊게 관찰하면 귀인을 알아보는 단서를 발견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귀인을 만났다면 관계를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먼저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세요. 귀인의 도움은 단순한 행운이 아니라 당신의 긍정적인 에너지가 이끌어낸 결과이기도 합니다. 진심 어린 감사를 표현하면 관계는 더욱 깊어지고 귀인의 도움은 지속될 수 있습니다. 또한 귀인과의 신뢰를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언을 단순히 듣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실천에 옮기고 그 결과를 공유하면 관계는 더욱 공고해집니다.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귀인의 도움을 당연하게 여기거나 그들의 가치를 과소평가하는 태도는 관계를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도움을 받은 후에는 그 의미를 충분히 이해하고 귀인에게도 보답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야 합니다. 서로가 이익을 주고받는 관계는 더욱 긍정적인 영향을 끼칩니다. 귀인을 통해 자신의 부족한 점을 보완하고 새로운 기회를 발견하는 데 집중하세요. 귀인은 당신이 미처 보지 못했던 가능성을 열어주고 현실적인 도움으로 이를 실현하도록 도와주는 존재입니다. 이러한 인연을 성장과 변화를 위한 계기로 삼는다면 자신의 한계를 넘어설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귀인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지만 이를 알아보고 관계를 잘 유지하는 사람만이 그 도움을 성공으로 연결할 수 있습니다. 열린 마음과 신뢰를 바탕으로 귀인의 도움을 받아들이고 이를 행동으로 옮기면 삶은 한층 더 풍요롭고 의미 있는 방향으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1950년생 호랑이띠 선생님들의 2월 귀인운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드디어 을사년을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좋은 마음과 긍정적인 생각이 운과 복을 부릅니다. 그리고 귀한 인연을 부릅니다. 늘 하루하루를 기쁘게 살아가십시오. 즐거운 일 가득할 겁니다. 늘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소원 하나씩 꼭 댓글에 남겨주십시오. 매일 확인하고 기도 올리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